정화라는 건 뭐냐면 무조건 끝에 있는 요 부분이 정화가 아니라 요 중간에 있더라도 요 순이 이렇게 삐적 올라온 거 있잖아요. 요렇게 선명하게 요렇게 결과지가 보이는 거, 요런 것도 정화거든요. 안녕하십니까. 사과 사랑에 빠진 남자 구자훈입니다. 예, 제 뒤에 있는 것은 부사 사과밭인데요. 부사는 이 추석사과인 홍로하고 조금 특성이 틀리거든요. 가장 큰 차이가 뭐가 있냐면, 홍로는 나무가 좀 억센데 부사는 좀 낭창낭창 흐느적거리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특성에 맞춰서 제가 기본적인 것만 우선 영상을 올리겠습니다. 똑같이 지금 여기 보다시피 이제 부사 같은 경우는 길어도 이게 가지가 흐느적흐느적이기 때문에 길어도 상관없거든요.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잖아요. 그러면 홍로 추석사과는 하나만 다는데 요 부사는 이렇게 가지가 튼튼하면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나 세 개를 달아야 되는데, 저 같은 경우는 두 개 이상 안 달았거든요. 왜냐면 세 개 이상 달아보니까 굳이 클 것 같고 사과들이 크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안 달고요. 그 다음에 요 중심화를 내비두고 하나씩 이렇게 잘라주면 되고요. 가장 먼저 할 게 뭐가 있냐면 요런 이제 주, 부주주 있잖아요. 요 부지주에 안 걸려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중심화가 대원칙이지만 중심화가 아니더라도 <clears throat> 중심화가 만약에 이 가지에 걸리면은 비품사과가 나오잖아요. 정품과 비품사과는 가격 차이도 많이 나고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것도 틀리기 때문에 절대 그런 거는 저는 이게 정품 사과가 나올 수 있도록 하는 걸 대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굳이 정화가 안 돼도 상관없습니다. 이렇게 하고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하나만 내비두잖아요. 이런 걸 해주면 더 좋고, 그 다음에 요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서 이제 요 부주간의 끝이잖아요. 끝에서 제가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끝은 저는 웬만하면 안 달거든요. 그리고 여기 있을 때는 보면 알겠지만 차이가 이렇게 나잖아요. 났을 때는 이렇게 하나를 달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요 같은 경우에 이렇게 되면 하늘로 뻗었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부사는 이렇게 없애버리면서 이제 요거를 키울 하계전정을 통해서 이제 겨, 내년에 결과지를 만들려고 그러거든요. 지금 요거 같은 경우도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요거를 없애고 여기서 하나를 이렇게 내비두면 되거든요.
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, 홍로는 이 액화에 달든 정화에 달든 품질이 다 비슷한데, 지금 여기 보면 알겠지만 제가 적화제를 뿌렸는데 이 끝부분 액화가 하나도 수정이 안 됐거든요. 근데 정화라는 건 뭐냐면 무조건 끝에 있는 요 부분이 정화가 아니라 요 중간에 있더라도 요 순이 이렇게 삐적 올라온 거 있잖아요. 요렇게 선명하게 요렇게 결가지가 보이는 거, 요런 것도 정화거든요. 요런 정화에서 내비둬야 되거든요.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뺀질이 사과가 아닌데 요런 게 아니고, 음, 이 보다시피 살짝만 이렇게 올라왔잖아요. 이런 거는 액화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둬봤자 뺀질이 사과가 되고 두 개를 둬도 되지만 여기는 뺀질이 사과일 때는 굳이 둘 필요가 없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홍, 요 부사는 적과를 할 때 이 뺀질이 사과가 있냐 없냐, 그거는 이제 정화인데, 정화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선명하게 순이 나온 데서 열매가 달리면 이런 건 정화가 되지만, 그게 아니고 그냥 잎사귀 형식 요런 식 있잖아요. 요런 살짝 있는 요런 데서 다는 거는 액화라고 그러거든요. 액화는 뺀질이 사과인데, 이 뺀질이 사과는 뭐가 되냐면 착색도 안 되고요. 또 하나 얘가 맛도 없어요. 물처럼 맛도 없기 때문에 절대 안 둬야 되는데, 근데 또 이 액화래도 둬야 될 게 뭐냐면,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사과가 너무 없을 때는 액화에도 사과를 달아갖고 힘을, 이 세력을 어느 정도 유지시켜야지 도장지가 안 생기거든요. 이 부사는 도장지도 잘 생기기 때문에 그런 걸 알아둬야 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액화는 무조건 없애지만, 무조건 없애지만 이 가지를 봐갖고 사과가 너무 없을 때는 요 액화는 절대 없애면 안 되거든요. 그리고 지금 봤을 때 여기 보면 알겠지만 요렇게 나오잖아요. 여기가 있더라도 지금 제가 얘기한 대로 얘가 너무 길잖아요. 이럴 때는 과감하게 최대한 잘라는 게 낫거든요. 이런 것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부사의 이제 기본을 얘기했는데요. 우선은 오늘 하루는 딴 거 없고 정화와 액화를 구분할 수 있으면 되거든요. 정화라는 거는 뭐냐면 끝부분도 있지만은 중간이더라도 순이 확실하게 결과지가 보이면은 정화거든요. 이 정화가 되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장에서 나올 수 있는 부사의 품질 좋은 사과가 나올 수 있지만, 액화는 뺀질이 사과라서 착색도 안 되고 품질도 안 좋고 맛도 별로 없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선호하지 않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액화는 없애고, 액화 같은 경우 또 뭐냐면 나무가 이제 열매가 별로 없을 때는 이 세력이 강해져 갖고 도장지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에칼에도 한두 개씩 달아둬서 나무의 세력을 안정화시켜야 됩니다. 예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